2025년 7월 15일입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농사꾼 좀 본능이 있어요. 그래서 어디 가든지 농사를 조그맣게 짓습니다. 이번에는 라오스는 정말 농사짓기 최적의 땅이거든요. 그래서 씨앗을 사왔습니다. 아까 가게 들려가지고요. 이거 보니까 태국에서 나온 씨앗이에요. 씨앗 샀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포장이 좀 다른데 이거는 팍봉, 그러니까 이제 공심채 씨앗입니다. 공심채 씨앗하고 이거 10종류 씨앗 해가지고요. 총 9만 깁을 줬습니다. 9만 깁이면 한 6,000원 될라나? 5,000원, 6,000원 될라나? 원래는 9만 깁보다 좀 더 비쌌는데 그냥 아저씨가 9만 깁 달라 그래가지고 9만 깁 주고 사왔습니다. 상추 종류, 그 다음에 이건 박초이, 그 다음에 가지, 그 다음에 콩, 양배추, 이거는 오이, 그 다음에 부추, 이거는 잎채소인데 아마란트 잎채소, 그 다음에 가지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걸 일단 뿌려 보려고요. 그 다음에 발아를 시켜야 되는데 페트병을 잘라서 이제 자동급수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고요. 이렇게 아이스크림 통을 구멍을 내 가지고요. 흙을 좀 담았습니다. 여기다가 몇 가지를 심어 보겠습니다. 구멍을 이렇게 냈고요. 뽕은 그냥 뿌려 보겠습니다. 네, 잘 씨앗을 잘 뿌렸습니다. 이제 차차 뿌려나가겠습니다.